우리 아이들이 바른 환경에서 아름답게 살아가려면 어릴 적 그림책을 통하여 세상을 만나는 환경이 필요합니다. 사운드북에서부터 그림책까지 시중에는 다양한 아이들을 위한 교육자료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일 케이크 사운드북, 민트 봉봉, 바나나 봉봉, 딸기 봉봉 시리즈, 그리고 가장 핫한 튤립 사운드북 세트도 있습니다. 그림책으로 가장 각광받고 있는 비룡소의 사각사각 그림책 세트도 있고 아름답고 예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감을 자극하는 사운드북도 그림을 보면서 생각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다양한 그림책도 우리 아이에게는 모두 소중한 자료입니다. 정성이 담긴 사은품도 있습니다. 선물 구매 시에는 선물 포장과 축하 카드도 동봉해 드립니다. 상품 상세 페이지 보시고 많이 많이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